유병률이 지금 어, 이천팔 년에는 팔 점 사 퍼센트였어요. 육십오 세 이상 인구 대비. 근데 지금 구 점 일 퍼센트예요. 네, 그 정도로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수치가 어느 정도인지는 나중에 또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치매 환자 수가 사회적 비용 현황입니다. 우리나라 치매 환자가 현재 제가 아까 이건 이제 좀 만든 지 돼서 현재 오십사만 명 정도 되고요. 치매 환자 일 인을 돌보는데 비용이 연 천구백육십팔만 원이랍니다. 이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 우리가 뭐 해야 돼요? 예방교육을 하셔야 돼요. 지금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왜 건강백세 운동교실 하시죠? 저도 국민건강보험공단 강사입니다. 그거 왜 할까요? 선생님들이 왜 강사가 돼서 현장에 투입돼서 강사가 되셔야 될까요? 뭐 아끼려고? 돈 아끼려고, 세금 아끼려고, 예산 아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은 애국자야 아니야?
애국자야.
나는 자랑스러운 애국자다.
나는 자랑스러운 애국자다.
그런 마음으로 하셔야 돼요. 돈 버는 게 아니고 내가 나라를 살린다는 마음으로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자, 내가 건강해야.
내가 건강해야.
가슴 한번 두드리면서 내가 건강해야.
내가 건강해야.
나라가 산다.
나라가 산다.
네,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셔야 돼요. 치매 환자 일 인을 돌보는 데 드는 시간이 여섯 시간에서 아홉 시간. 요양보호사가 하루 투입되는 시간이 제가 같은 경우 오전 네 시간, 오후 네 시간. 네, 하루 여덟 시간. 그 이상은 더 돈이 들어가요. 네, 이렇게 지금 근데 나라에서 지금 대주고 있습니다. 예, 연간 치매 환자를 돌보는 데 드는 사회적 비용이 얼마요?
십조.
네, 이거보다 훨씬 더 높을 거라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다 누구 돈이에요? 어디서 나가는 돈이에요?
세금.
주머니에서 나가는 돈이에요. 그러니까 선생님들께서 강사를, 강의를 뛰실 때 정말 자부심을 가지셔야 돼요. 내가 노래하면서 이은지 선생님께서 노래 한 곡 하는 순간 어르신들 병이 낫는다니까요. 가, 병원에 한번 갈 거 기분 좋아서 안 가게 된다고요. 예, 그런 어떤 자긍심을 꼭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먼저 자긍심을 갖지 않고 강사가 먼저 긍정적인 생각을 못 가지면요, 밖에 나가서 허벌나게 웃어라, 건강해야 된다, 치매 나, 너나 잘해라 이래요. 다 같이 너나 잘해라.
너나 잘해라.
<laughs> 그래서 강사님들이 서로 옆에 사람 봐주세요. 진심으로 웃어주셔야 돼요. 자, 다 같이 강냉이.
강냉이.
네, 이 강, 네, 근데 강냉이 하는데 상대방 눈을 똑바로 못 봐. 우울증이 시작된 거예요. 자, 옆에 사람 다시 봐요. 시작. 강냉이. 선생님들, 제가 왜 이런 말을 자신 있게 하냐면 제가 처음에 그랬거든요. 제가 처음에 웃음 배우러 갔을 때, 한 육 년 전에 배우러 갔을 때 다 미친 사람들인 줄 알아요. 그리고 그 사람들 눈을 똑바로 못 봤어요. 왜? 우울증이었으니까. 근데 저를 사랑하는 어떤 친구분께서 야, 여기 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 구만 오천 원이면 웃음을 가르쳐준다 딱 끌려갔다가 무슨 순복음교회 부흥회 하는 줄 알고 야, 교회를 들어왔나 했어요. 차라리 교회면 낫지. 예, 근데 정말 이상했었는데 마음을 여셔야 돼요. 휴게소에 가서 손을 씻으려면 뭐 들이밀어야 돼요? 요즘은 수도꼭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뭘로 작동하죠? 센서로 작동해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지금 여기 앉아서 이틀 동안 돈 엄청나게 들이고 시간 엄청나게 들였는데도 아유, 뭐 별로 배울 것도 없고 뭐 다른 데 가봐야 되겠다 이래봤자 누구 손해예요? 내 손해예요. 열심히 들이대셔야 돼요. 그래야 물이 콸콸 나옵니다..